자, 추녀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는 보면 개요에 기본적으로 개념, 기능, 종류, 시행 특징 네 가지 요소가 있죠. 그죠? 상황에 따라서 개념, 기능만 있는 경우도 있고 또는 개념, 기능이 합쳐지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런 틀을 일정하게 갖고 감으로써 여러분들이 내용을 숙지하는데 편의성을 도모하기 위해서 교재 구성이 이렇게 개요에서 네 가지가 구성되어 있다는 거 한 가지와, 그리고 이렇게 어떤 부제든지 이 네 가지 요소가 적용되면 간단하게 개괄적으로 설명하기가 좋죠. 특히 면적 같은 경우에는 이 네 가지 구성 부분에서 거의 이야기가 끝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추녀는 자, 두 처마, 그러니까 전면과 측면이 만나는 지점에서 45도 방향으로 설치되는 이 부재를 추녀라고 한다. 간단하게 이렇게 개념을 잡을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두 방향의 양방향의 처마가 부딪히는 이 45도 지점에 설치되는 이 부재를 추녀라고 하는데, 이런 추녀의 기능은 뭐냐? 첫 번째, 이 추녀의 내밀기와 들린 정도에 의해서 처마곡이 형성되죠. 안곡과 아노리곡, 그렇죠? 그래서 이 추녀는 안곡과 아노리곡의 토대가 되는 부재이죠. 그죠? 그 다음, 자, 이 추녀 옆에 뭐가 붙어요? 선자연이 붙죠. 선자연이 결국되는 토대를, 선자연을 지지해주는 이런 역할을, 기능을 추녀가 하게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서리 부분이 가해지는 지붕부의 하중을 추녀가 지지하고 난 다음에 축부를 이렇게 전달해주는 그런 기능을 추녀가 하더라. 이렇게 간단하게 기능 정도는 여러분들이 파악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 종류. 추녀의 종류는 일반적인 추녀 외에 세 가지 정도 파악하시면 좋겠죠. 알추녀, 덧추녀, 그 다음 회천부에 설치되는 골추녀. 요 세 가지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알추녀는 뭐냐 그러면 추녀 하부에, 자, 이 근정전의 알추녀 모습이죠. 그죠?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부재, 이걸 알추녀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 부분이죠. 그죠? 보통 외목도리, 외칠목도리 밖으로 약간 내밀어져서 설치하는데, 설치 목적이 뭐냐? 근정전처럼 건물의 규모가 큰 경우에는 추녀곡이 크게 형성돼야 되죠. 추녀곡이 크게 형성되려면 추녀의 전체적인 단면 치수가 커져야 되고 춤도 커져야 되는데 그런 부재 수급이 쉽지 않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추녀곡이 약할 경우, 그죠? 춤이 모자라서 약한 경우에는 하부에 이렇게 덧대어주는 추녀죠. 추녀 하부에 이렇게 덧대어주는 추녀. 그래서 어떤 목적으로? 추녀의 곡을 높이는 목적. 그래서 이 알추녀는 추녀의 곡을 보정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게 주 기능이 되는 겁니다.
구조적으로 추녀의 하중을 지지하는 이런 구조적인 기능은 크지 않고 추녀의 곡을 보정하는 이런 기능을 하는데, 경회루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부재인데 마치 근정전처럼 이렇게 알추녀가 있는 것처럼 장식적으로 이렇게 알추녀를 이렇게 치목하는 경우들도 보여지더라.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알추녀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덧추녀는 말 그대로 추녀 위에 상부에 덧대놓은 추녀입니다. 추녀 상부에 덧대놓은 추녀. 자, 추녀 상부에 어떤 목적으로 이렇게 추녀를 덧댑니까? 추녀의 단면 치수를 보강할 목적이죠. 그죠? 전체적으로 추녀에 가해지는 하중을 지지해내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합성보를 만들어내는 거죠. 완전히 밀착시켜서. 이건 이제 구조적으로 중요한 기능이 되겠죠. 그죠? 덧추녀 같은 경우. 근데 이렇게 일반적인 덧추녀 외에도 자, 우진각 집 할 때 추녀가 종도리까지 가지 않고 규모가 큰 건물은 중도리 정도까지 가고 그 상부는 추녀 방향으로 설치되는 이런 부재, 이런 부재에 의해서 뭐가 지지되는 겁니까? 상부에 있는 단연이 지지되는 거죠. 이 부재도 덧추녀 개념에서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모임집. 모임집도 마찬가지로 추녀가 설치되고 난 다음에 거기 위에 덧서까래를 설치하기 위해서 설치되는 이 추녀, 역시 모임집에도 저런 방식의 덧추녀들이 자주 설치되죠. 이렇게 덧추녀의 범주가 잡혀지더라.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덧추녀에 대해서 이해하시면 좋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마지막으로 골추녀. 골추녀는 회천부에 설치되는 추녀죠. 근데 자, 이렇게 회천부에 설치되는 이 추녀가 골추녀인데, 근데 우리가 회천부에는 저 골추녀가 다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골추녀 없이 회천부를 구성하는 건물들도 상당수 있죠. 그러면 자, 팔짝집에서, 우진각집에서 추녀 없이 팔짝집과 우진각집을 구성할 수 없죠. 그렇다면 추녀는 반드시 필요한 부재가 되는데, 근데 이 회천부에서는 골추녀 없이 회천부를 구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구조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부재는 아니다는 거죠. 그럼 어떤 목적에서 설치되는 거냐? 이 회천부에 설치되는 골추녀는 회천부 서까래를 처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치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골추녀 없이도 회천부를 처리할 수 있고 또 골추녀를 설치해서 회천부 서까래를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주로 이 골추녀를 설치해서 회천부 처리를 회천부 서까래를 처리하는 방식은 통상적으로 삼남지방에서 많이 보여지더라. 그리고 골추녀 없이 회천부를 처리하는 방식은 중부지방에서 많이 보여지더라. 통상적으로 또 이렇게도 이야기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정도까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교재에는 추녀에 대한 시기적인 특징은 없어요. 왜 뺐냐면 추녀에 대한 시기적인 특징이 결구와 관련돼서 구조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뒤에 구조 속에 포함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누군가가 어쨌든 질문에 추녀의 시기적인 특징을 물어본다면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어떤 부분에서? 결구에 대한 부분에서. 추녀가 결구될 때, 자, 연말 선초 건물에서 나타난 특징은 추녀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추녀는 도리 위에 걸쳐지잖아요. 그죠? 도리 왕찌 위에 걸쳐지는데 연말 선초 건물들은 그 도리 왕찌 밑으로 추녀가 설치되더라는 거죠. 결구되더라는 거죠. 그런 시기적인 특징이 있다. 이건 이제 뒤쪽에서 구조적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룰 부분이기 때문에 시기적인 특징이 생략은 했지만 굳이 시기적인 특징을 이야기한다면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할 수 있겠다. 이 정도까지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